사냥을 시작해볼까? 팔캐! 이쪽이야!
헌터의 스킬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헌터 혼자서 스킬을 사용하는 사격 스킬, 헌터의 파트너 팔캐가 혼자서 사용하는 팔캐 스킬, 마지막으로 헌터와 팔캐가 함께 사용하는 조인트 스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팔캐 스킬은 팔캐 혼자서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헌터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더라도 delay 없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헌터의 사격 스킬들은 대부분 시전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사격 스킬을 사용하면서 팔캐 스킬을 함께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스킬 이름답게 적의 시야에 보이지 않더라도 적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직 탄창의 반도 안 썼는데.
앞에서 말했듯 헌터의 스킬을 세 가지로 나누었지만 이 스킬을 습득한 헌터는 여기서 한 번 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스킬을 습득하고 적을 기본 공격하거나 특정 스킬을 사용하면 적한테 마커 stack UI가 생성됩니다. 이렇게 마커의 스택만 쌓는 스킬을 마커 스킬이라고 칭하며 마커 스킬의 특징으로는 빠른 시전 시간과 짧은 channeling이 있습니다. 마커의 스택을 쌓았으니 이제는 터뜨려야겠죠. 마커의 스택을 소모하는 스킬은 피니셔 스킬이라고 칭하며 피니셔 스킬의 특징으로는 느린 시전 시간과 긴 channeling 시간이 있지만 스택을 소모하는 스킬답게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마커의 스택을 쌓으면서 동시에 소모하는 마커 피니셔 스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헌터는 마커 스킬로 마커 스택을 쌓고 피니셔 스킬로 마커 스택을 터뜨리는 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니셔 스킬에 마커 스택 소모량을 충족하지 못한다면 그만큼 데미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마커 스택을 관리하는 게 중요한 직업입니다. 헌터의 딜 구조가 모두 담긴 패시브 스킬이며 제가 추천하는 헌터의 메인 플래티넘 엠블렘 스킬입니다.
위험해!
원하는 방향으로 짧은 거리를 대시하는 헌터의 이동 스킬입니다. 대시 도중에 스킬키를 추가 입력하면 한 번 더 이동할 수 있고 피니셔 스킬을 발동하거나 피니셔 공격으로 마커 스택을 5개 이상 소모하면 쿨 타임을 초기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면 이런 식으로 전장을 마음껏 누비면서 딜을 할 수 있지만 자칫 실수하면 오히려 딜 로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숙련도가 충분하지 않다면 이동기로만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2차 각성 패시브를 습득하면 공중이나 피격 도중에도 사용할 수 있으며 피격 도중에 사용하면 한 바퀴 돌면서 잠깐 동안 무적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스킬은 헌터의 특정 스킬 장전 도중이나 후delay cancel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헌터의 이러한 스킬들은 장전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적의 공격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스킬을 사용하면 적의 공격을 피함과 동시에 딜까지 할 수 있습니다. 헌터의 기동력을 담당하는 스킬이며 이 스킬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헌터의 숙련도가 결정됩니다.
화살 줍는 것 좀 도와줄래?
단거리를 빠르게 이동하는 아처 공통 이동 스킬입니다. 이동 중에 적과 부딪히면 잠깐 동안 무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킬을 그냥 사용해도 맛있는 스킬이지만 헌터의 이동 스킬인 부스트기와 연계해서 사용하면 좀 더 맛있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이동기로 사용하거나 무적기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 좀 뿌려볼까?
뒤로 살짝 점프하며 유탄을 발사해서 피해를 주는 마커 스킬입니다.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마커 스택을 5칸 채울 수 있습니다. 마커 스택 수급용으로 나쁘지 않은 스킬 같지만 스킬을 시전할 때 뒤로 점프하는 특유의 모션과 적과 너무 근접해 있으면 스킬이 빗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선행 스킬용으로 1만 투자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팔캐가 다수의 볼트를 전방으로 뿌려 피해를 주는 팔캐 스킬입니다. 2차 각성 패시브를 습득하면 마커 스킬로 변경되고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마커 스택을 5칸 채울 수 있습니다. 스킬 모션 자체도 간결하며 팔캐 스킬답게 헌터가 다른 행동을 하고 있더라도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1 정도 찍고 마커 스택 수급용으로 사용하거나 마스터에서 딜링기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들러붙네.
근거리의 적을 잡아 올린 뒤 고압축이 미스트를 분출하여 날려버리는 잡기 스킬입니다. 평범한 잡기 스킬처럼 보이지만 이 스킬은 잡을 수 없는 적도 잡을 수 있습니다. 적을 잡기에 성공하면 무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킬을 그냥 사용해도 좋은 무적기지만 아처 공통 무적 스킬인 Rising Moonsault와 연계해서 사용하면 좀 더 긴 무적 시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1 정도 찍고 무적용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파이어!
일정량의 소형 볼트와 폭발형 볼트를 전방으로 빠르게 사격하는 사격 스킬입니다. 2차 각성 패시브를 습득하면 마커 스킬로 변경되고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마커 스택을 3칸 채울 수 있습니다. 사격 스킬이지만 스킬 이름답게 빠른 시전 시간을 보여주는 좋은 기본기 스킬입니다. TP 스킬은 기본기 숙련에 영향을 받는 스킬이며 마스터 레벨도 1레벨이기 때문에 스킬 포인트 투자 효율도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쿨 타임도 짧고 channeling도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쿨 타임이 돌아온 대로 사용하면 헌터의 지속딜을 책임져줍니다.
조준! 정조준!
관통형 촉이 달린 대형 볼트를 장전한 뒤 전방 넓은 범위에 피해를 주는 피니셔 스킬입니다. 마커 스택을 5개 소모해야 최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지만 진각성 패시브를 습득하면 마커 스택 소모량이 보장되어 스택 1개만 소모해도 5개를 소모한 것과 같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추가로 Massive Piercer 전용 패시브 스킬인 세컨 부스트를 습득하면 이 스킬의 공격력과 비행속도를 크게 증가시킬 수 있게 됩니다. 스킬을 그냥 사용하기보다는 비교적 쿨 타임이 비슷한 8개 스킬인 블레이드 페더와 함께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장전 스킬이다 보니 약간의 취향이 갈리는 스킬이지만 전용 패시브 스킬과 증각성 패시브로 강화를 받았기 때문에 마스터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8캐가 빠른 속도로 전장을 누비며 피해를 주는 8캐 스킬입니다. 증각성 패시브를 습득하면 마커 스킬로 변경되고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마커 스택을 6칸 채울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8캐 스킬이기 때문에 별다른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데미지와 범위 또한 준수하기 때문에 가져가지 않을 이유가 없는 스킬입니다.
빵야!
미스트를 압축한 후 방출하여 전방에 피해를 주는 마커 스킬입니다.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마커 스택을 5칸 채울 수 있습니다. Fast Trigger와 마찬가지로 사격 스킬임에도 불구하고 빠른 시조 속도를 보여줍니다. 이 스킬 역시 그냥 사용하기보다는 쿨 타임이 같은 8캐 스킬인 Confusing Move와 함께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뜨거울 거야!
짧은 시간 여러 번 폭발하는 대형 볼트를 장전한 후 전방을 향해 발사하는 피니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의 데미지를 온전하게 넣기 위해서는 마커 스택을 5개 소모해야 합니다. 앞에서 설명한 Massive Piercer는 두 가지의 패시브 스킬로 강화를 받아서 마커 스택을 딱히 신경 쓰지 않아도 스킬을 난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스킬은 별다른 강화도 받지 못하고 장전 스킬 특유의 답답함만 느껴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외면당한 비운의 스킬입니다. 무엇보다도 처음 발사하는 대형 볼트는 조금만 Y축으로 벗어나도 스킬이 빗나갈 수 있습니다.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다고 생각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저는 이 스킬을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사냥 개시!
8캐가 전방을 향해 그물탄을 발사해서 피해를 주는 8캐 스킬입니다. 그물이 깔리고 스킬키를 추가 입력하면 몬머리 또한 할 수 있습니다. 8캐 스킬이라 사용하기에는 편한 스킬이지만 40제 스킬치곤 생각보다 높은 데미지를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1정도 찍고 몬머리로 사용하거나 아예 투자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이게 뭐지?
다량의 소형 볼트가 탑재된 기계장치를 하늘로 발사해서 피해를 주는 마커 스킬입니다. 스킬은 2초 동안 지속되며 스킬을 끝까지 타격에 성공하면 마커 스택을 전부 채울 수 있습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2초에 걸쳐서 피해를 주던 스킬을 즉시 피해를 주는 스킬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스킬의 타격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마커 스택은 5stack밖에 채울 수 없게 됩니다. 단번에 피해를 주는 기능은 정말 좋은 기능이지만 탈리스만을 장착하지 않아도 충분히 범위가 넓고 여기서 범위를 늘려준 세팅까지 한다면 네. 탈리스만까지는 굳이 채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못 맞출 것 같아? 한 발, 두 발, 세 발!
총 3발의 폭발형 볼트를 발사해서 강력한 피해를 주는 마커 피니셔 스킬입니다. 먼저 쏘는 두 발의 폭발형 볼트는 마커 속성이며 타격에 성공하면 볼트당 한 개씩 마커 스택을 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쏘는 폭발형 볼트는 피니셔 속성이며 마커 스택을 5개 소모하면서 강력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데미지는 마지막 볼트가 담당하지만 이 스킬은 첫 번째와 두 번째 볼트가 타격에 성공하면 마지막 볼트의 마커 스택 소모량을 최대 15개까지 늘릴 수 있게 됩니다. 데미지는 마지막 볼트가 담당하지만 결국 그 데미지를 늘리기 위해서는 모든 볼트가 타격에 성공해야 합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볼트 발사 준비 시 가장 강력한 적의 사선에 위치하도록 부스트 기어가 발동하는 스킬이 됩니다. 타점을 자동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훨씬 쉽게 모든 볼트가 적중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스킬을 시전할 때 무적 상태가 됩니다. 상황에 따라 스킬을 한 번에 연계해서 무적 시간을 길게 가져가거나 최대 3번으로 나눠서 무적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 스킬은 마지막 볼트를 발사할 때 공중으로 뛰어오릅니다. 이때 부스트 기어를 사용하면 즉시 착지함과 동시에 이 스킬의 후delay를 캔슬할 수 있습니다. 탈리스만의 엄청난 기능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신 헌터의 필수 탈리스만 중 하나입니다.
가자, 팔캐!
팔캐와 힘을 맞춰 사냥을 시작하는 1차 각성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마커 피니셔 스킬이고 처음 데미지를 주는 다단히트는 마커 속성이며 마커 스택을 10칸 채울 수 있습니다. 피니시 공격은 피니셔 속성이고 마커 스택을 5개 소모해서 강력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마커 스택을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온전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팔캐와 함께 공격하는 조인트 스킬이라 스킬 중간에 팔캐 스킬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헌터는 일강 링크를 추천드립니다.
신나게 가볼까?
팔캐와 함께 공중에서 적들을 폭격하는 마커 피니셔 스킬입니다. 일정 시간 동안 팔캐가 헌터를 붙잡고 날아다니는 조인트 스킬이며 X키 입력으로 마커 속성에 부여된 볼트를 발사할 수 있고 Z키 입력으로 피니셔 속성에 부여된 폭발형 볼트를 최대 5발까지 발사할 수 있습니다. 비행시간은 최대 20초이며 비행 도중 점프키를 입력하거나 폭발형 볼트를 모두 소모하면 지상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스킬은 이륙하거나 착륙할 때 잠깐 동안 무적 상태가 됩니다. 스킬 자체는 굉장히 재미있는 스킬이지만 긴 channeling 시간과 비행 상태일 때는 무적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버려진 스킬입니다. 1정도 찍고 무적용으로 사용하거나 아예 투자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팔캐가 한 바퀴 크게 돈 후 빠른 속도로 돌진하여 피해를 주는 팔캐 스킬입니다. 팔캐 스킬이지만 특이하게도 스킬을 그냥 사용하면 헌터가 휘파람을 부는 모션 때문에 스킬이 부드럽게 나가지 않습니다. 이 스킬을 사용할 땐 사격 스킬을 함께 사용해서 휘파람을 부는 모션을 없애주는 게 중요한 스킬입니다. 이렇게만 사용해도 충분히 좋은 스킬이지만 후에 설명할 팔캐 스킬인 Chasing Claw channeling 도중에 이 스킬을 선입력해서 사용하면 굳이 사격 스킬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부드럽게 연계할 수 있습니다.
좀 아플걸?
드릴형 볼트를 장전한 후 전방으로 발사하는 피니셔 스킬입니다. 이 스킬 역시 피니셔 스킬답게 마커 스택 5개를 소모해야 온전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피니셔 스킬인 flare 스킬처럼 조그만 Y축이 어긋나도 스킬이 빗나갈 수 있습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다단히트 수가 크게 증가해서 더 강력한 피해를 주는 스킬이 됩니다. 또한 스킬이 빗나가면 남은 스킬 쿨 타임을 5초로 만들어줍니다. 75레벨 스킬이라 커스텀 에픽과 융합 에픽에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으며 스킬 데미지 자체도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신 탈리스만 중 하나입니다.
팔캐는 쉬고 있어도 되겠는걸?
팔캐가 일정 범위 내에 가장 강한 적을 추적하여 피해를 주는 마커 스킬입니다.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면 마커 스택을 전부 채울 수 있습니다. 또한 앞에서 설명한 팔캐 스킬 중 Confusing Move와 Wing Cutter 스킬을 이 스킬의 channeling 도중 선입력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탈리스만을 장착하면 스킬을 2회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스택형 스킬이 됩니다. 팔캐 스킬치곤 channeling이 긴 편이지만 절대 빗나가지 않는 타겟팅 스킬이며 마커 스택 수급 또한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탈리스만까지 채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 좀 멋질지도.
하늘로 폭발형 볼트를 쏜 뒤 잠시 후 떨어지는 볼트를 맞춰 피해를 주는 2차 각성기입니다. 다른 각성기 스킬들은 팔캐와 함께 공격하는 조인트 스킬이지만 이 스킬만 유일하게 각성기 중 사격 스킬입니다. 조인트 스킬일 땐 팔캐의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지만 사격 스킬일 땐 팔캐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성기를 사용했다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스킬의 channeling 동안 팔캐 스킬을 사용하는 게 중요한 스킬입니다.
팔캐, 지금이야!
팔캐와 함께 긴급 전술을 펼쳐 전방 넓은 범위에 피해를 주는 피니셔 스킬입니다. 피니셔 스킬다운 channeling을 보여주며 온전하게 데미지를 넣기 위해서는 마커 스택 5개를 소모해야 합니다. 또한 팔캐의 공격이 끝나고 헌터가 공격할 때 잠깐 동안 무적 상태가 됩니다. 추가로 스킬이 끝날 때 지상에 바로 착지하는 게 아니라서 약간의 딜 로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부스트기와 연계해서 사용하면 좀 더 부드럽게 스킬을 연계할 수 있습니다.
팔캐, 준비됐지? 꽤 공들인 거라고! 가라! 너 너무 갔나?
팔캐가 보조장치를 전개하여 주변 전체를 미스트로 뒤덮은 뒤 팔캐와 함께 하늘 높이 날아올라 초거대 특수볼트로 전장을 초토화하는 진각성기입니다. 이 스킬 역시 1차 각성기와 마찬가지로 마커 스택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스킬 중 하나입니다. 스킬의 연출부터 대사까지 헌터만의 시원시원함이 느껴지는 멋진 진각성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스킬 트리입니다. 스킬 트리는 취향이나 템 세팅에 따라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아바타 옵션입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룬과 탈리스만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버 오픈 첫날부터 열심히 키운 제 헌터의 금용 40초 드립니다.
이쪽이야! 사냥을 시작해볼까? 쏟아진다! 말 두 번, 세 번, 그를 사냐? 지금이야! 사냐? 쏟아진다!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정도는 버려! 쏟아진다! 선물이야! 오빠 그냥 가! 파이팅! 준비됐지? 꽤 공들인 거라고!
이상으로 이번에 업데이트된 신규 직업 헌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부족한 부분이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댓글로 소통하기 어려운 분들은 매일 오후 7시 제 방송에 찾아와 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완벽이었습니다.